검단에서 온 모경종입니다. 앞서 많은 의원님들이 질의를 해주셨고 겹치는 내용도 많아서 그거 다 빼고 이야기하려고 했으나 한 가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국민의힘 의원님들, 증오 정치를 오히려 지금 이 자리에서 조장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계엄한 거 다 같이 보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호하려는 거 정치적으로 백 번 천 번 양보하려고 해도 아닌 건 아니라고 말씀해 주셔야죠. 불법 영장, 딱풀 공문 계속해서 국힘에서 주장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경찰이 막 문을 열어줬다? 이거 역시 국힘에서 주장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서부지법에서 발부한 영장이 권한이 없는데도 발부된 권한이 영장이다. 이거 역시 계속 주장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국힘에서 주장하는 내용들부터 스스로 좀 정비 좀 하시고 말씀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발 팩트를 말하고 그래야 증오 정치를 멈출 수 있습니다. 시위대에 대해서 시위대하고 폭도 단어부터 좀 구분하시죠. 시위대와 집회를 나간 사람들과 폭도가 어떻게 똑같습니까? 경찰청장 직무대행님, 집회 신고를 하거나 또는 집회를 하고 시위를 하신 분들과 폭도가 뭐가 다릅니까?
네.
상식적으로 말씀 대답해 주십시오.
뭐 폭력을 행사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서부지법 그리고 공수처의 수사관들을 공격했던 폭력을 행사했던 사람들은 폭도죠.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명확한 겁니다. 지금 여러 여당 의원님들의 질의를 들어보니까 체벌의 시대에 살고 살았던 분들을 한번 비-, 위해서 비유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예전 체벌이 난무했던 시절에 체벌이 아니라 자신의 감정을 이용해서 학생들을 쥐어 패던 시절에 선생들이 각목을 들고 학생들을 팰 때 뭐라고 합니까? 어어어 손 부러져. 어어 손 떼, 손 부러져. 그리고 나서 손으로 엉덩이를 막으, 맞고, 맞고 나서 손이 부러지면 그 누구 책임입니까? 충분한 대비를 못했다고요? 때린 놈이 잘못한 겁니다. 폭력을 행사한 놈이 잘못한 거고요. 왜 경찰을 탓합니까? 저는 이번 행, 이번 폭동이 계획적으로 이루어졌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 한번 보시죠.
네, 됐습니다. 이 장면은 씨씨티비 등을 관제할 수 있는 관제실에서 찍힌 영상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시위대들, 아니죠, 폭도들이 씨씨티비를 증거 인멸을 하기 위한 행동을 했다는 것 자체에 저는 큰 의미가 있다 생각합니다. 본인들이 아까 누가 말씀하신 것처럼 우발적으로 본인들의 화를 참지 못하고 들어간 것을 넘어서서 본인들의 행위를 없애기 위해서 기계에 물을 뿌린다거나 랜선을 뽑는다거나 씨씨티비 관련된 내용을 훼손하려고 하는 시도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 진행하고 계신가요?
예, 그 부분도 저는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배후라고 하는 것은요, 드러나 있지 않은 것입니다. 드러나 있으면 그게 배후라고 하긴 어렵다고 보여요. 저는 이번 사건에서 베일 속에 감춰져 있는 그 배후까지 찾아내야 된다 생각하는데 직무대행님 이거 동의하시죠?
아, 저는 동의하고 있습니다.
아까 여당 의원님께서 어떤 사설을 인용하셨는데 매일신문 사설을 인용하셨더라고요. 제가 다른 신문사의 사설을 제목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조선일보 사설입니다. 법원 난입, 경찰 폭행, 판사 위협, 나라망신 자행위. 중앙일보 사설입니다. 초유의 법원 난입 난동, 무관용 원칙으로 저, 무관용 원칙으로 엄단을. 입맛대로 사설을 인용하실 필요가 있을까 싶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상식적인 내용이고 경찰 역시 상식적으로 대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경찰이 막았으면, 제대로 막았으면 이런 사건이 벌어졌겠느냐라고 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궤변이 어디 있습니까? 경찰이 막기 싫어서 또는 책임을 회피해야 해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다 생각하십니까, 직무대행님?
뭐 저희들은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합니다.
아쉽게도, 아쉽게도 법원이 폭도들에 의해서 점거당한 행- 상황이 불, 벌어지긴 했지만 이것을 경찰 탓으로 돌리는 것은 너무 나가신 거 아니에요? 못 막은 경찰이 문제가 아니라 폭력을 행사한 자들이 문제고 이들에 대한 고리를 끊어내시기를 여당, 국민의힘 여당에게 강력히 말씀드리고요. 좀 전에 권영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유튜버들에게 설 명절 선물을 보냈다라는 기사가 나왔어요. 그 어떤 유튜버들에게 보냈나라고 명단을 봤더니 공병호 티비 뭐 등등등 있는데 공병호 티비를 제가 지금 들어가 보니까 무, 부정선거 이야기는 기본이고요. 이 중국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하고 있네요. 이런 고리부터 끊어내십시오, 국민의힘. 직무대행님, 아까 답변에서 여러 차례 말씀하시긴 하셨지만 흔히 말하는 유튜버들의 선동, 유튜버들의 이런 행위에 대해서도 이번 사건과 연관지어서 수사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아까 뭐 계속 말씀드렸듯이 철저히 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광훈 목사가 방금 집회에서 했던 여러 가지 이야기들은 기본이고 이번 체포 당시에 이 체포된 사람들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확인들을 해야 될 게 정말 많습니다. 기존에 누군가 누구와 연락을 했는지 어떤 메시지를 주고받았는지도 조사해야 된다 생각을 하는데 철저히 수사 당연히 해주실 거죠?
네, 열심히 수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호영 직무대행님 내일 고발당한다고 하는데 이야기 들으신 거 있으세요?
아직 못 들었습니다.
국민의힘 의원으로 알고 있는데 시의원으로 알고 있는데 직무유기 직권남용으로 이호영 대행을 고발하겠답니다. 내용인 즉슨 경비를 강화해야 함에도 경찰 병력 일부를 뺐다고, 경찰 고의로 병력 철수 의혹이 있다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이호영 우리 직무대행이 이제 당사자가 되실 것 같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무고죄로 맞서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사실관계는 뭐 변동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냥 담담히 받아들이고요. 나중에 어, 수사 결과에 따라서 살펴보겠습니다.
이호영 직무대행의 어깨에 지금까지도 그래왔지만 대한민국 법치를 바로 세우고 공권력의 정당한 행사를 바로 세우는 그 중요한 임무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명심하시고 앞으로 행, 행동에 대해서도 만전을 기해 주십시오.
일단 법과 절차에 따라서 경찰은 공정하게 치안행정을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